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누리PD입니다. 자, 통일교 측의 반격이 시작됐습니다. 민주당에도 후원금을 보냈다라고 하네요. 그런데 특검이 기소를 할 때 선택적, 선별적 기소를 했죠. 국민의힘 쪽으로 온 것만 딱 이렇게 골라가지고 기소를 했잖아요. 이것을 이제 통일교 측에서 더 이상 참지 않겠다. 이대로 가면 당한다라고 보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제 초강수를 이제 두기 시작했다라고 생각하는데요. 민주당 고리도 아마 클 겁니다. 원래 돈이라고 하는 것이 좌우를 가리지 않는데, 통일교가 사실은 과거에는 좌파적 행보를 한다 그래서 비난을 좀 받고 그랬는데, 과거 이제 문선명 목사 그 사람이 김일성하고도 여러 번 만났잖아요. 북한에도 자주 왔다 갔다 했다고, 고향도 또 북한 쪽이고요. 이게 한학자, 이분도 북한에서 넘어왔죠 아마. 자, 그래서요, 그동안 북한하고 관계를 고려하게 되면은 우리나라 이제 이 종교단체 가운데 가장 긴밀하게 북하고 연결된 게 이 통일교입니다. 물론 기본적으로 통일교는 미국과 일본에 가장 큰 세력들이 있어요. 거기에 큰 조직과 자산도 그 일본과 미국에 많이 있는데, 자, 어쨌거나 이 통일교를 상대로 지금 엄청난 짓을 지금 미국이 지금 민주당이 지금 저지르고 있잖아요. 통일교 여기는 미국의 워싱턴 타임스라고 하는 상당히 이제 유력한 언론기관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큰 싸움이 될 것으로 예상했는데 그동안 너무 통일교가 저자세로 나간다 싶었거든요. 아니나 다를까 이제 드디어 싸움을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이들이 싸움을 시작하면 굉장합니다. 이거 로비력도 있고 미국을 움직일 수 있는 힘도 있다라고 봅니다. 저는 일본도 움직일 힘이 있다라고 보고요. 그리고 통일교는 세계 평화가정연합 뭐 그 이름 있잖아요. 그 이름으로, 그 단체 이름으로 뭐 수십 년 동안 해온 그 국제적 어떤 이벤트 행사들이 많아요. 그래서 세계 각국의 유력한 그 지도자들, 정치 지도자들과 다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 이재명이가 지금 하루 강아지 법무순 줄 뭐라고 덤빈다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인데, 그런데 이재명이가 오늘 말이죠. 국무회의 하는 자리에서 정치 개입하는 종교재단에 대해서는 해산을 검토한다라고 하면서 통일교를 겨냥한 발언을 했는데, 이거 이제 기사를 읽어보면요, 꼭 통일교만을 의미하는 게 아니에요. 지금 내란 세력이라고 저들이 몰아붙이면서 거기에 조금이라도 연루된 그런 어떤 종교단체에 대해서는 칼을 뽑겠다라고 합니다. 네. 여기는 그런 일반 기독교, 전광훈 목사라든가 손현보 목사를 비롯해서 뭐 김장환 목사 그리고 이제 여의도 순복음교회 이런 것까지 다 포함이 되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신천지도 지금 국민의힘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거기도 거론이 되겠죠. 이런 모든 것을 사잡아서 지금 공격을 하고 있거든. 이재명이가 직접 국무회의에서요, 종교단체라고 해서 정교 분리를 위배하는 그런 어떤 종교단체는 용납할 수 없다라는 식으로 또 발언을 했습니다. 특히나 오늘 했던 발언 중에는요, 내란에 관련된 자들은 그야말로 공소시효가 없는 상태로 만들어야 된다라는 주장을 했고, 나치 전범 다루듯이 하겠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일단 내란으로 인해서 한번 형이 이제 정해지면 그 형기가 다 할 때까지는 풀어주지도 않는 그런 어떤 뉘앙스로 이야기했어요. 그래서 지금 이재명이가 어마어마한 어떤 자신의 이 12.3 계엄 1주년을 앞두고 국정 운영 드라이브를 지금 어떻게 걸겠다라는 것을 이제 드디어 이제 본색을 드러냈죠. 그 과정에서 거의 같은 날 같은 시각에 이 뉴스가 터진 겁니다. 그런데 이 시간으로 보게 되면요, 이재명의 뉴스가 먼저 나왔어요. 약 한 두세 시간 일찍 나왔고요. 이걸 보고 지금 통일교 측에서도 이걸 지금 터뜨리고 있다라고 보거든요. 저는 이대로 있으면 고사한다. 자칫하면 큰일 난다. 그래서 통일교 측에서 지금 반격을 시작했다라고 보는데요. 관련된 이야기를 조금 볼까요? 통일교가 지금 제가 보더라도요, 뭐 종교가 뭐 이단이다 아니다 그건 둘째치고 이대로 그냥 당하게 되면은 나중에는 수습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지금쯤 반격할 수 있으면 총반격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통일교 종교단체 자금을 동원한 이른바 쪼개기 후원이 국민의힘뿐만 아니라 더불어민주당 일부 정치인을 대상으로도 이루어졌다라고 합니다. 김건희 특검 특별검사 김민준기죠. 여기서 한학자 통일교 총재 등을 정치자금법상 법인 단체의 기부 제한 위반 혐의로 기소하면서 국민의힘 의원 후원금에만 이를 적용하고 민주당 후원금은 제외했다라고 합니다. 자, 중앙지법 형사 27부 우인성 부장판사, 여기서요, 국민의힘 시도당 및 당협위원장 20명에게 1억 4,400만 원을 쪼개기로 후원한 혐의 등으로 기소한 한 총재, 그리고 정은주 통일교 전 비서실장, 윤영호 전 세계본부장 등에 대해 첫 재판을 열었습니다. 자, 한학자 총재 등은 2022년 대선과 지방선거 기간 통일교 지역 조직인 1에서 5지구를 동원해서 국민의힘 중앙당, 그 광역시도당에 1억 4,400만 원을 불법 기부한 혐의를 받고 있는데요. 한학자 통일교 총재가 9월 22일 서울 서초구 서울중앙지방법원에서 열린 구속 전 피의자 신문 영장실질심사를 그 당시에 이제 받으면서 엄청난 화제를 이렇게 불러일으키기도 했었죠. 자, 아무튼 현재 이 우리 언론 취재에 따르면은 당시 통일교 측은 더불어민주당 전현직 지방자치단체장도 후원금을 기부했던 것으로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통일교의 5개 지구 중 호남 지역을 담당하는 4지구 관계자에 따르면 특검 조사에서 2022년 강기정 광주시장 200만 원, 이용섭 전 광주시장 300만 원, 김영록 전남도지사 300만 원, 강기정도 받았군요. 200만 원. 이렇게 진술했습니다. 그리고 같은 해 호남 지역 지방선거 민주당 후보자들에게도 후원금을 보냈다라는 겁니다. 제 생각에는요, 통일교가 한 방에 다 안 까요. 여기 이제 살라미 전술이라고요. 일단 작은 걸 하나 터뜨리고 더 있다고 봅니다, 저는. 두 번째는 더 큰 걸 터뜨리고 세 번째 이렇게 몇 번 이렇게 이루어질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 그 과정에서 여론이 엄청나게 움직이겠죠. 민주당이 지금 용코로 걸렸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재명이가요, 공격할 때는 좋겠지. 이제 자기가 수비를 또 해야 됩니다. 이렇게 되면은. 자, 이 통일교 4지구는 당초 국민의힘에 대한 후원 지시를 거절했던 것으로 알려져 있고요. 그런데 교단 본부에서 국민의힘 후원 지시와 함께 4천만 원을 보내자 이 중 일부를 민주당 후원금으로 활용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지역이 호남 지역이니까 도저히 국민의힘에는 보내기 어렵다라는 정서가 있었겠죠. 그래서 민주당 쪽으로 보냈다라고 합니다. 또 경기 강원 지역을 담당하는 2지구 역시 지구장과 간부 명의로 이광재 당시 강원도지사 후보에게 총 1,000만 원을 후원했다라고 합니다. 이건 크네요. 1,000만 원. 자, 그리고요, 통일교 윤 전 본부장은 2022년 3월 4일 1지구에서 4지구에 각 4천만 원을, 5지구엔 5천만 원 등 총 2억 1천만 원을 선교비 명목으로 또 이체를 했습니다. 이 중 1지구 3천만 원, 2지구 2,100만 원, 3지구 3천만 원, 4지구 1,800만 원, 5지구 4,500만 원, 총 1억 4,400만 원은 국민의힘 시도당 위원장 등의 후원 계좌로 입금이 됐다라고 하는데요. 그에 앞서 특검팀은 개인 명의 쪼개기 후원을 받은 정치인들은 통일교 단체 자금임을 인지하기 어렵다는 이유로 국민의힘 의원 등을 별도 조사하거나 기소하진 않았다라고 합니다. 자, 특검팀은 현재 통일교 지구장 및 관계자 조사 과정에서 민주당 후원 정황도 파악을 했다고 합니다만 윤 전 통일교 본부장이 각 지구에 총 2억 1천만 원을 배분하면서 국민의힘 광역시도당에 후원하라고 지시했다는 이유로 한 학자 총재 등을 기소할 때 민주당 후원금은 혐의 적용 대상에서 제외했다라는 겁니다.
그렇더라도 돈은 어쨌거나 간 거잖아요. 민주당 쪽으로. 자, 당초 교단 지시와 달리 민주당을 후원한 자금은 법인 성격의 자금 성격으로 보기 어렵다라는 게 특검팀 판단이라고 하는데 이거는 뭐 귀에 걸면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네요. 자, 그리고 통일교 1지구에서 5지구가 국민의힘 후원 지시와 함께 돈을 받은 만큼 이중 민주당 후원은 개인적 일탈 행위에 해당한다라는 취지로 이번에 기소에서 뺐다라고 합니다. 또 한학자 총재의 지시나 조직적 정당 지원과 관련 없이 개인 일탈을 별도로 기소할 경우 특검팀 수사 범위를 벗어날 수 있다라는 점도 고려했다라고 하는데요. 아무튼 봐주기 수사가 기소가 아닌가라고 생각할 수 있겠어요. 자, 그리고 교단 차원의 정당 후원만 수사 대상으로 삼았다라는 게 특검팀의 주장입니다. 다만 정치자금법 31조 2항에 따르면은 누구든지 국내외 법인 또는 단체와 관련된 자금으로 정치자금을 기부할 수 없다라고 규정합니다. 그런데 분명히 가기는 단체 이름으로 갔거든요. 개인이 한 게 아니에요. 그 민주당 후원금만 기소 대상에서 배제한 것을 놓고 한 학자 총재 재판에서 국민의힘과 통일교 유착을 강조하기 위한 선택적 기소, 정치적 기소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공공수사를 담당한 그런 어떤 법조인들에 따르면요, 국민의힘에 준 돈이든 민주당에 준 돈이든 똑같은 정치자금이다. 그 출처가 같은 법인 자금인 경우 한쪽 정당에만 이런 식으로 기소를 하거나 법적 처리 대상으로 여기는 것은 편파적이다. 이것은 어떤 정쟁의 소지가 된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거는 다분히 불법적인 논리다라고 이제 볼 수밖에 없겠죠. 자, 이게 지금 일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정말 특검은 그들의 뜻대로 움직이는 하이에나 사냥개이다라는 것을 또다시 입증했습니다. 정말 우라통 터집니다. 씁쓸합니다. 누리PD 김준희였습니다.